안녕하세요, 제야입니다. 여러분은 공포영화나 공포소설을 좋아하시나요? 또는 떠돌아다니는 괴담을 믿는 편인가요? 저는 사실 무서운 걸 잘 못 보는 편이에요. 그래서 공포영화나 소설을 잘 접하지 않았는데요. 최근에 정말 우연찮은 계기로 괴담을 주제로 한 소설집을 읽게 되었답니다. 생각보다 매력있는 이야기들이 많고 술술 읽히는 작품들이 실려 있었어요. 오늘 소개할 책 명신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는 가상의 사립학교인 명신학교를 배경으로 하여 학교 괴담을 주제로 다룬 소설집입니다. 명신학교에 입학한 모든 학생들을 환영합니다. 학교의 전통과 명맥을 유지하기 위해 학생들에게 교칙 외 몇 가지 안전수칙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아래 수칙을 무시하거나 위반하여 발생하는 사고에 대해서는 학교가 책임지지 않습니다. 한밤중 설립자 동상 앞에 서지 마시오. 우리 학교에 삼 학년 십사 반은 없습니다. 해가 진 뒤 중앙계단의 거울을 보지 마시오. 고등학교 본관 옥상 문을 열지 마시오. 볼일을 본 뒤에는 반드시 손을 씻으시오. 위 사항을 어겼을 경우 곧장 수의실로 찾아가시오. 어느 학교나 금기에 가까운 교칙과 전해 내려오는 괴담은 있기 마련인데요. 이렇게 하나의 학교에서 전해지는 각각의 교칙을 주제로 쓴 이야기를 엮어서 낸 작품집은 정말 독특한 기획인 것 같아요. 금기는 언제나 깨고 싶어하는 이들이 있지요. 각각의 이야기는 해당 금기를 제목으로 정하고 그걸 어긴 학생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김동식 작가님이 쓰신 우리 학교에 삼 학년 십사 반은 없습니다에서는 구교사에 있는 삼 학년 십사 반에 들어간 학생 두 명이 주인공이죠. 여러분은 어떤 금기에 얽힌 뒷이야기가 궁금하신가요? 명신학교에는 이 다섯 개의 이야기에 얽힌 금기 말고도 수많은 학칙이 존재합니다. 그리고 금기를 어기면 수위 아저씨를 찾아가야 하죠. 하나부터 열까지 수상하고 기이한 명신학교. 우리 함께 살짝 들어가서 그 금기를 엿보고 나오는 건 어떨까요? 한 가지 주의사항만 기억해주세요. 절대로 명신학교의 교칙은 학교 밖으로 전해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요.
누구에게나 학교 괴담은 희미하게 추억으로 남아있습니다. 그 향수와 오싹함을 다시 불러일으키는 책, 명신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를 오늘 밤 한번 읽어보는 건 어떨까요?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